안녕하세요, 승준아빠입니다. 오늘은 흔하지만 효능이 대단한 도꼬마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많이들 보셨을 텐데요. 도꼬마리는 국화과의 한해살이 풀로서 우리나라와 일본, 중국 등의 야산이나 들에 흔히 자라며 키는 일 미터쯤 자라고 가지가 많이 갈라지며 털이 있습니다. 꽃은 팔월에서 구월에 줄기 끝과 가지 끝에 원, 원추 꽃차를 이루며 노란색으로 피고, 열매는 구월에서 시월에 대추씨와 비슷한 수화가 달려있는데 이 바깥쪽에 갈고리 모양 가시가 있어 사람 옷이나 짐승 털에 잘 붙습니다. 생약명은 창이자이며 성질은 따뜻하고 맛은 달고 쓰며 약간의 독이 있습니다. 도꼬마리와 관련된 슬픈 전설이 있는데요. 옛날 어느 산골마을에 가난한 부부가 살, 살고 있었고 그들에게는 어린 아들이 하나 있었습니다. 아내는 아이를 얻고 남편과 함께 들에서 일을 했는데요. 일을 하는 동안 아이를 큰 나무에 묶어두고 일했는데 어느 날 일을 마치고 돌아와 보니 아이가 사라지고 피 묻은 끈 조각만 남아 있었습니다. 부부는 마을 사람들과 함께 이 아이를 찾아, 찾아다녔지만 결국 찾지 못했습니다. 이 아이의 어머니는 포기하지 않고 이 산골짜기마다 아이를 찾아다녔고 결국 피 묻은 끈 조각과 뼈 조각을 발견했습니다. 어머니는 그 뼈를 수습하여 이 따뜻한 양지 쪽에 묻고 무덤가에서 날마다 울다가 결국 숨을 거두었습니다. 그 다음에 어, 무덤 옆에서 두 종류 풀이 돋아났는데요. 하나는 도꼬마리로 이 아이의 주먹 같은 열매가 맺혔고, 다른 하나는 환삼덩굴로 이 사방팔방으로 줄기를 뻗어나갔습니다. 사람들은 도꼬마리 열매가 지나가는 사람이 엄마인 줄 알고 옷자락을 잡는 것이고, 환삼덩굴은 아들을 찾던 엄마의 넋이 서려, 지나, 서려 지나가는 사람을 붙들고 자기 아들인지 살펴본다고 전해집니다. 이 전설은 도꼬마리와 환삼덩굴의 슬픈 기원을 설명하여, 설명하며 두 식물이 사람이나 동물에 잘 붙는 특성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한방에서는 도꼬마리를 창이자라 부르고 두통이나 열을 내리는 해열제 또는 땀의 분비를 촉진하는 발한제로 사용했으며, 민간에서는 가장 흔하게 쓰는 약초 중 하나로 옛부터 나병이나 축농증, 비염, 관절염 등의 치료약으로 이름나 있습니다. 도꼬마리 대표적인 효능을 뽑으라면 비염과 축농증 치료라고 말할 수 있는데요. 도꼬마리는 옛부터 비염과 축농증 치료제로 많이, 많이 사용되어 왔습니다. 비염 증상과 축농증 때문에 한약을 지으러 가면 거의 대부분의 한약에 도꼬마리를 조합할 정도로 비염과 축농증을 개선하는 데 효과가 좋습니다.
어, 실험에서도 도꼬마리가 염증 반응을 억제하는 사실이 국내 연구진에 의해 입증되었는데요. 경희대 한의과 대학 해부학 교실 손영주 교수팀과 아이누리 한의원이 도꼬마리를 이용한 동물 실험에서 도꼬마리가 비염과 축농증 같은 염증성 질환에 대해 치료 약물로서 기능을 할 수 있다는 점을 알아냈다고 했으며, 이러한 사실은 도꼬마리 추출물의 항염 효과 기전 연구라는 제목으로 에스씨아이 국제의학저널에 게재됐습니다. 이 도꼬마리에는 사포닌과 리놀산, 올레산 등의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이 외부 세균이나 바이러스의 침입을 막아 각종 질병을 예방해주며, 씨를 달여서 주기적으로 먹으면 비염 증상을 개선하고 축농증을 치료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어, 사용 방법은 이 도꼬마리 씨앗을 가루내어 물에 타서 수시로 콧속을 씻어주고, 또 그곳으로 양치질을 하고 이와 함께 또 잎과 줄기를 달여 차처럼 마시면 웬만한 축농증은 보름이면 낫는다고 합니다. 어, 제가 비염 치료가, 치료 사례가 있어서 하나 가져왔는데요. 어, 도꼬마리 씨앗 기름으로 이십 년 된 비염을 완치한 김민석 씨의 치료 사례가 있습니다. 이분은 늘 머리가 띵하고 무겁고 콧물은 줄줄 흐르고 수시로 코가 막혀서 숨을 쉴 수가, 쉴 수가 없고 냄새를 맡을 수도 없어서 여간 괴로운 것이 아니셨다고 합니다. 약도 많이 써보았는데 먹는 약, 바르는 약, 한약, 양약 할 것 없이 많이 먹었지만 낫기는커녕 갈수록 더 심해졌다고 합니다. 이 수술을 하면 깨끗하게 나을 거라고 해서 큰 병원에서 수술만 두 번 하셨는데요. 이 육 개월 가량은 날아갈 듯이 기분이 좋았지만 육 개월 뒤에 두 번 다 재발하셨답니다. 이 수술로, 수술로는 결코 비염을 고칠 수 없다는 것을 깨닫고 이 지인분의 소개로 도꼬마리 열매 오 킬로그램을 이 시장의 참기름 짜는 집에 가서 불로 은은하게 볶아서 기름을 짜서 이 기름을 코 안에 수시로 바르고 또 도꼬마리 말린 것을 달여서 잘 마셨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코가 아프더니 며칠 지나자 그런 증상은 없어지고 하루에도 휴지 뭉치를 몇 개씩 없앨 만큼 콧물이 많이 나왔다고 합니다. 이 안 좋은 찌꺼기가 나온 것 같, 같다고 하셨어요. 이십 일쯤 지나자 콧물의 양이 많이 줄었고 코도 막히지 않았는데요. 그렇게 삼 개월 동안 열심히 도꼬마리 씨앗 기름을 코 안에 바르고 또 말린 것을 달여 먹은 결과 이십 년 이상을 괴롭히던 비염이 완전히 나았다고 합니다. 이 삼 년이 지난 지금도 재발 없이 건강하게 잘 지내시, 지내신다고 합니다. 어, 비염 축농증에 이어, 어, 또 다른 분은 비-, 피부병에 도꼬마리를 써서 치료한 분이 계셨는데요. 이 사례자분은 어릴 때부터 아토피로 고생을 하다가 성인이 되어 완치가 되었다며 안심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회사 생활과 잦은 스트레스 등으로 인해 아토피가 다시 재발되어 병원에 갔지만 스테로이드 연고만 처방해주고 평생을 가지고 가야 할 병이라는 병의 진단만 내려주어 암담한 마음이, 마음이었습니다.
이 사례자분은 어떻게든 스테로이드 약은 사용하지 않고 자연 친화적인 방법으로 치료하고 싶었지만 이 스테로이드 연고를 사용하지 않으면 더 심하게 가렵고 피부는 검게 변해갔으며 밤에는 피부가 간지러워서 잠을 자지 못하고 낮에는 밤잠을 설쳐 정상적인 생활을 할 수 없어 생활의 질은 더욱 안 좋아졌습니다. 이 그러던 중 주변에서 도꼬마리를 끓여서 그 물을 바르면 이 낫는다는 말을 듣고 우린 물로 목욕을 했지만 이 낮에는 업무를 보는 상황이라 도꼬마리가 응집되어 있는 만응고로 바르게 되었습니다. 사례자분은 도꼬마리로 목욕을 하고 만응고도 바르면서 이 간지러움을 느끼는, 느끼는, 느끼지 않는 시간이 많아졌으며 운동도 하고 밥도 잘 챙겨 먹게 되었으며 가족들도 모두 신기하다고 할 만큼 일상적인 생활이 가능해졌다 합니다. 어, 제가 찾은 사례는 이 정도 하고요. 이외에도 도꼬마리는 체내에 알코올 효소를 분해하는 효과가 있어서 숙취가 심한 분들이나 과음을 하는 분들과 간 기능이 떨어진 분들이 술을 드시기 전이나 술을 드시기 전이나 후에 드시면 숙취를 개선해 줍니다. 게다가 또 암을 예방해 주고요. 혈관 내, 혈관 내 쌓인 노폐물을 청소하는 효과가 있어 피가 이렇게 좀 끈적끈적해지는 혈전을 막아주어 고혈압이나 동맥경화, 협심증, 심근경색, 뇌졸중과 고졸증 같은 심혈관 질환을 예방해 줍니다. 참 효능이 빵빵한 어, 도꼬마리네요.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어, 사용 방법과 주의사항은 제가 화면에 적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정지해서 어, 화면을 읽어보시면 좋겠네요. 어, 요즘 갑자기 날씨가 추워졌죠. 예, 감기 환자가 늘고 있는데 감기 조심하시고요. 저희는 더 좋은 정보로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